저기요.
아, 깜짝이야.
아, 제가 저쪽에서 쭉 지켜봤는데 얼굴이 너무 안 좋으시네요. 평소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? 아, 아이고, 이게 지금 그 안 좋은 기운이 여기를 꽉 누르고 있거든요? 그래서 어깨도 축 처지고 입꼬리도 훅 내려가고 못생겨지고, 그쵸? 제가 좋은 데를 알고 있는데 가시죠.
자기요? 지난번 일도 그렇고 내가 괘씸해서 그냥 모른 척 하려고 그랬는데 어우, 그냥 안타까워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. 아니, 지금 얼굴이 너무 안 좋으세요. 그냥 기가 별로 안 좋은데 그 평상시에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? 내가 그쪽 같은 사람한테 필요한 걸 잘 알고 있거든요? 근데 근처에 진짜 좋은 데 알고 있는데 갑시다. 어딜 가요?
아, 가시죠.
어딜 가요? 일로 와보세요. 저만 믿으세요. 갑시다. 갑시다.
제가 그 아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진짜 좋아가지고 기운을 그냥 쑥 이렇게 쑥 받아가지고 그냥.
그게 안 열리나?
오, 야, 여기 열렸어.
진짜? 야, 뭐야? 빨리 와.